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위클리 뉴스입니다. 추석을 맞아 성묘 가시는 분 많으실 텐데요. 벌이나 뱀 활동이 왕성한 시기인 만큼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추석 명절을 맞아 시작된 성묘와 벌초. 유의해야 할 것은 바로 가을 불청객 벌입니다. 더위가 끝난 뒤 활동이 왕성해지는 시기인 만큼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실제로 최근 3년간 충남 지역에서 발생한 벌쏘임 사고는 모두 5,663건. 이 가운데 33.9%인 1,900여 건이 추석 전 한 달 동안 발생했습니다. 특히 최근 5년간 벌쏘임 사고로 인한 충남 지역 사망사고 41건 중 26건은 산에서 발생했으며 이 중 20건은 벌초나 등산 중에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소방청 역시 지난 7일부터 벌쏘임 사고 주의보를 경보로 격상하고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사고를 막기 위해서는 성묘나 벌초 시 산행하기 전에 향수와 화장품 등의 사용을 자제하고 흰색 계통의 옷을 입는 것이 좋습니다. 벌집을 발견했을 경우 즉시 다른 장소로 이동해야 사고를 피할 수 있습니다.
낮은 자세로 빨리 머리를 감싸고 그 자리를 빨리 한 20m 이상 그 이상을 떠나야 됩니다.
벌에 쏘였을 경우에는 카드 등을 이용해 벌침을 제거하고 얼음 주머니 등으로 찜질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벌에 쏘이면 붓고 구토나 어지럼증, 가려움증이 나타나는데 심한 경우 호흡곤란 등 이상 증상이 발생할 수 있는 만큼 119의 도움을 받아 신속히 병원에 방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말벌의 경우에는 호흡곤란, 기도부종 등 생명 위험이 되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이럴 때에는 즉시 119 신고하여 응급처치 받으시고 1시간 내에 병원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뱀 역시 주의가 필요한데 물렸을 때는 물린 부위를 깨끗한 물로 씻어내고 심장보다 낮은 위치에 물린 부위를 내려놓고 물린 부위의 위쪽을 묶어줘야 합니다. 아울러 바로 119에 신고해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충남 지역 코로나19 백신 1차 접종률이 70%를 넘겼습니다. 접종을 완료한 도민은 44.6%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송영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16일 0시 기준 충남에서 백신 1차 접종을 마친 도민은 148만 5,064명입니다. 이는 전체 도민 중 70.5%로 전국 1차 접종 평균 68.1%보다 높은 수치입니다.
백신 접종 완료자도 충남은 44.6%로 전국 평균 41.2%보다 높았습니다. 농어촌 지역의 경우 백신 우선 접종 대상이었던 고령자들이 비교적 많기 때문인 것으로 풀이됩니다. 실제로 시군별 1차 접종률은 서천 81%, 부여 80.6%, 논산 80.2% 등으로 높게 나왔고, 반면 인구수가 많고 평균 연령이 낮은 천안과 아산은 각각 62.4%, 69%로 낮게 나타났습니다. 외국인의 경우엔 전체 등록 외국인 87,450명 중 55.2%인 48,243명이 1차 접종을 마쳤고 20.1%는 접종을 완료했습니다. 도 관계자는 연휴 기간에도 일부 위탁 의료기관을 통해 접종이 계속된다며 이상반응 모니터링을 통해 안전한 접종이 이루어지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송요환입니다.
충남 일부 시군들이 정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된 주민들에게 재난지원금을 지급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반면 인구가 많아 재원 소요가 큰 천안과 아산의 경우는 전체 지급에 난색을 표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천안 시민 65만 명 가운데 상생 국민지원금 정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된 시민은 약 15%, 9만여 명이 넘습니다. 추가적으로 지원하려면 약 250억 원이 필요합니다. 코로나19 등으로 이미 재원 소비가 많이 된 상황에서 재정 부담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천안시는 정부의 국민지원금 지급 기준과 다르고 예산 소요가 커 전체 지원에는 난색을 표하고 있습니다. 다만 충남도의 80% 이상 재원 지원이 있을 경우 검토해보겠다는 입장입니다. 아산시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정부 지원금을 받지 못하는 주민은 약 5만 명으로 자체 지원할 경우 120억 원의 비용이 필요합니다. 때문에 아산시는 충남도가 적어도 50% 이상 도비를 지원하지 않는 한 추가적인 지원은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충남도는 많은 시군이 지원을 요청할 경우 검토하겠다는 입장이지만 구체적인 방침은 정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한편 현재까지 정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된 주민에게 지원금을 지급하겠다고 결정한 충남 지역 시군은 논산과 청양, 금산, 공주, 서산 등 5곳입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박상돈 천안시장이 정부의 코로나19 상생 국민지원금에 대해 지역과 소득 계층 간 분열을 초래한다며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박 시장은 16일 중앙정부가 당정협의를 거쳐 결정한 사항을 지자체들이 개별적으로 추가 지급하는 사례가 나타나고 있다며 이는 직면한 문제를 단순하고 쉽게 풀어가는 방법에 불과하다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천안시가 추진한 천안사랑 상품권 발행과 소상공인 특례 보증 등을 확대하는 것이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천안시가 친환경 자동차 보급 확대를 위해 전기자동차 370대와 수소연료 전지차 50대에 대한 보조금을 추가로 지원합니다. 지원 금액은 전기 승용차 최대 1,500만 원, 전기 화물차는 1톤 소형 기준 2,500만 원, 수소차는 3,250만 원입니다. 신청 기간은 오는 27일 오전 10시부터 예산 소진 시까지며 다만 화물차는 28일부터 신청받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시 홈페이지 공고문을 확인하거나 천안시 미세먼지 대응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여러분은 천안하면 뭐가 먼저 떠오르시나요? 아마 많은 분들이 호두과자를 꼽으실 겁니다. 그만큼 천안과 빵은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인데요. 천안시가 빵의 도시 천안을 선포하고 브랜드화에 나섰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코로나19로 직격탄에 맞은 자영업자들. 밤 10시 후 불 꺼진 도시 풍경은 일상이 돼버린 지 오래입니다. 지역 빵집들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어린이집 생일 파티도 회식이 끝나고 한 손에 빵을 사들고 집으로 들어가는 모습도 보기 어려워졌습니다.
집에 가면서 이렇게 들렸다 가는 그런 문화가 손님들이 다 끊겼고요. 적지 않게 이렇게 오는 주문들 이제 다 끊겼고요. 그다음에 이제 회식 문화랄지 어린이집 생일 파티 뭐 이런 게 없어져서 지장 많고 뭐 이런저런 이렇게 이유로 해가지고 많이 어렵습니다.
이런 가운데 천안시가 빵의 도시 천안을 브랜드화하기 위해 시동을 걸었습니다. 사실 천안은 유명 빵집이 있는 것으로 알려진 대전이나 군산보다 빵의 역사가 깊습니다. 1934년부터 시작된 천안 호두과자는 밀가루에 호두를 넣어 구운 전형적인 빵입니다. 시는 먼저 지역 빵집 14곳을 맛집으로 지정했습니다. 기존에는 맛집 지정이 일반 음식점에만 가능했지만 지난 6월 조례를 바꿔 빵집도 가능해졌습니다. 맛집으로 선정된 곳에는 표지판 부착과 위생용품 지원, 상수도 요금 감면 등의 혜택이 부여됩니다. 특히 동네 빵집의 약점인 홍보와 마케팅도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그동안 동네 빵집들이 소셜미디어에서 인기를 끌었음에도 불구하고 홍보나 마케팅 부족으로 제대로 된 평가를 받지 못해왔습니다. 그래서 시에서는 동네의 우수한 빵집들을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육성해서 도시 브랜드를 좀 구축하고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저희 힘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밖에도 빵 맛집을 순회하는 빵지순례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매년 10월 11일 빵빵데이로 지정해 저렴한 값에 맛있는 빵을 맛볼 수 있게 할 계획입니다. BTV 뉴스 송요환입니다.
가계의 빚이 늘고 집값이 천정부지로 치솟자 정부가 주택담보대출 규제를 대폭 강화했는데요. 그러자 신규 아파트 물량이 많은 세종시에서도 입주를 앞두고 잔금 대출이 막혀 발을 동동 구르는 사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김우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이른 아침 세종시의 한 은행 앞 광경입니다. 고객들이 대출을 받기 위해 밤을 새서 줄을 서는 진풍경이 벌어졌습니다. 이달 말 아파트 입주를 앞두고 대출이 급속도로 규제되자 이에 불안함을 느낀 입주자들이 전날부터 은행 앞에서 밤을 샌 겁니다. 하지만 이곳 은행도 예정된 대출액이 30분 만에 모두 소진됐고 일부 입주자들은 결국 이금융권으로 발걸음을 옮겨야만 했습니다.
1금융권 은행 6개 은행을 당초에 섭외를 했었는데요. 대출이 불가하다고 통보 온 곳이 5곳 정도 되고요. 일단 1금융권은 사실상 다 막혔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2금융권을 알아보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대출 한도라든지 그다음에 옵션 이런 부분들이 이제 조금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고,
정부가 가계 부채 증가를 억제하기 위한 강도 높은 규제에 나섰고 이에 시중은행들이 금리 인상과 신규 주택담보대출 중단 등의 후속 조치를 취하면서 벌어진 일입니다. 세종시의 경우 이달 말 나성동에 771세대를 시작으로 연말까지 5천여 세대에 이르는 신규 아파트 입주가 예정돼 있어 지금과 같은 규제가 계속된다면 잔금 대출 대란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우려됩니다.
잔금 대출의 규제까지 되다 보니까 선별적으로 좀 그런 부분들은 좀 제외하고 대출 규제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잔금 대출까지 다 싸잡아서 규제를 해버리니까 굉장히 좀 힘든 거죠, 입주자들은.
정부의 대출 규제 강화에 따른 후폭풍이 신규 아파트 입주가 많은 세종시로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지난 10년 동안 세종시 공무원 특공을 이용해 아파트를 분양받고 되판 직원들이 거둔 전체 시세 차익이 6,800억 원이 넘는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국토교통부 자료를 토대로 계산된 거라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을 김우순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국민의힘 송언석 의원이 국토교통부로부터 제출받은 자료를 분석한 결과입니다. 지난 2011년부터 올해 7월 말까지 공급된 세종시 공무원 특공아파트 2만 6천여 세대 가운데 5천여 세대가 전매나 매매로 거래됐습니다. 5세대 중 1세대꼴입니다. 또 이를 통해 거둔 전체 시세 차익도 6,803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1인당 약 1억 3,600만 원의 시세 차익을 거둔 셈입니다.
거래 유형별로 보면 전매 거래는 1,764건으로 시세 차익이 501억 원 수준이었고 매매 거래는 3,334건으로 시세 차익은 6,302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각각 확인됐습니다. 송 의원 분석에 따르면 일부 당첨자들은 특공 아파트에 실거주하지 않고 전세나 월세를 준 뒤 매매를 하는 투기 목적으로 활용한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2015년 A단지 특공 당첨자는 2017년 해당 아파트를 전세를 줬다가 3년 뒤 매매 3억 2천여만 원의 시세 차익을 거뒀는가 하면 2013년 B단지 특공 당첨자는 2015년에 월세를 줬다가 4년 뒤 매매를 통해 1억 3천여만 원의 시세 차익을 거뒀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송 의원은 세종시 정착을 위한 특공제도가 투기 수단으로 전락한 것에 대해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다며 부당이익을 환수하는 등 강력한 제재 방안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지난 2012년부터 지난해까지 화재로 인한 사망자의 약 46%가 주택 화재로 인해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택 화재로 인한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는 주택용 소방시설을 반드시 설치해야겠습니다. 보도에 김장석 기자입니다.
주택에 설치된 단독 경보형 감지기입니다. 화재가 발생했을 때 연기를 감지해 경보음을 울려 신속히 대피하도록 도와주는 장치입니다. 소화기 역시 초기 화재를 진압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주택용 소방시설 설치로 인해 인명피해와 큰 재산피해로 이어지는 것을 막는 데 도움이 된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소화기와 단독 경보음 감지기로 인해서 화재 피해를 막은 사례가 있습니다. 잠을 자던 중에 새벽에 화재가 발생하여 경보기가 울려서 화재를 인지하고 소화기를 자체 진화한 상황입니다.
소방청 통계에 따르면 지난 2012년부터 작년까지 발생한 화재로 인한 사망자 중 약 46%가 주택 화재로 인해 발생하고 있는 상황. 현재 아파트와 빌라, 단독주택 등 모든 주택에 주택용 소방시설 설치는 의무입니다. 천안 서북소방서의 경우에는 지난해까지 화재 취약계층 2만 2천여 가구 약 74%의 무료 설치를 완료한 상태로 올해도 2,490가구에 추가 보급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화재로 인한 사망자 중 46%가 주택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화재 발생 시 많은 사망자를 발생시키는 주택 화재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주택용 소방시설 설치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리고 2012년 2월 5일부터 모든 주택에 소화기와 감지기를 의무적으로 설치하도록 법령이 개정되었습니다.
일반 가구의 경우 대형마트나 인터넷으로 주택용 소방시설을 구매할 수 있으며 관련 문의는 가까운 소방서로 하면 됩니다. 언제라도 발생할 수 있는 주택화재, 주택용 소방시설 설치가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65만 천안 시민 교통 인프라의 핵심인 천안역. 하루 평균 2만여 명의 승객들이 이용하는 천안역은 무려 18년 동안 임시역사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스크린도어 하나 없이 위험이 늘 존재하고 있는 천안역 실태를 민원톡톡톡에서 알아봤습니다.
하루 평균 이용객 2만여 명, 평균 이용객 수 전국 9위, 수도권 전철 1호선과 경부선, 호남선, 장항선 등 4개의 환승 노선을 가지고 있는 역. 그렇지만 그 흔한 스크린도어 하나 없는 역. 바로 천안역의 이야기입니다. 천안역은 1905년 처음 개설된 이래 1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시민들의 사랑을 받으며 함께 해온 역입니다. 65만 명의 천안 시민이 사용하는 교통인프라의 핵심 천안역. 하루 평균 2만여 명의 승객들이 이용하고 전국적으로도 많은 이용객을 자랑하는 역이지만 이러한 명성과는 다르게 무려 18년 동안 임시역사로 방치되어 왔습니다. 2002년 12월 민자역사 사업이 수립되어 2003년부터 임시역사로 운영되어 온 이후 그동안 수차례 사업 중단과 재개를 반복하다 2012년 4월 천안시가 건축 허가를 취소하면서 민자역사 사업은 전면 중단되었습니다. 사업은 중단되었지만 천안역은 이후 별다른 조치 없이 2003년부터 지금까지 임시역사인 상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물론 천안시가 2018년 천안 역세권을 도시재생 혁신지구로 선정하면서 본격적으로 천안역 민자역사 사업 역시 재개되는 듯 했지만 실상 주변 시민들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몇 년 전부터 여기 청년몰도 생기고 최근에 여기 뭐 오룡 주차장 거기도 이제 오픈을 하는 걸 알고 있어요. 뭐 조금씩 변화가 되는 것 같긴 한데 몸소 피부로 크게 와닿는 거는 지금 잘 느끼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업이 추진되고 있지만 정작 아무것도 바뀐 것 없이 구도심 공동화와 슬럼화만 가속화되고 있다는 게 시민들의 공통된 의견인데요. 문제는 비단 천안역과 주변 구도심뿐만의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천안역사와 주변 구도심의 낙후된 환경도 문제지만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바로 스크린도어. 각종 철로 추락사고와 안전사고를 막는 데 필수적인 스크린도어는 이제 전국 어디서나 전철역이 있는 곳에서는 필수적으로 설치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천안역 인근의 두정, 동명, 온양 온천역 등 10곳은 천안역보다 훨씬 적은 규모의 역임에도 불구하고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어 있지만 전국적으로도 손꼽힐 만큼 많은 이용객이 찾는 천안역은 임시역사라는 이유로 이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지 않은 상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는 실제 안전사고로 이어져 2013년에는 철로에 무단으로 침입한 한 남성이 감전되어 숨지는 사고가 있었고 2017년에는 한 남성이 전동열차에 치여 발목이 절단되는 사고, 2018년에는 전동 휠체어를 탄 80대 노인과 60대 승객이 부딪혀 철로에 추락하는 등 크고 작은 안전사고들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이제 가끔 가다가 좀 술 취해 있거나 아니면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이 그 위치에서 되게 휘청휘청대는 걸 좀 봤어서 '아, 그런 부분에서는 좀 많이 필요하겠구나.' 하는 느낌은 많이 받았었거든요.
네, 서울이나 이 대도시 보면 거의 다가 이제 스크린도어가 있는데 전에 스크린도어 없었을 때는 거기 가끔 이제 차량 승차하는 과정에서 어르신들이나 지체장애들은 그렇게 불편하게 됐었는데 지금은 대다수 대도시는 거의 조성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장애인들도 편하게 탈 수 있고 천안도 이렇게 조금 이렇게 중부권 도시에서 큰 대도시이기 때문에 여건이 허락하는 대로 가급적 빨리 이렇게 스크린도어가 이렇게 설치가 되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민자역사 개발 중단으로 장기화되고 있는 천안역 임시역사 운영이 시민들의 불편과 안전을 위협하는 요소로 고스란히 되돌아가고 있는 형국인데요. 이에 대한 해법은 과연 없는 것일까요? 저희는 코레일 등 관계기관의 인터뷰 요청을 시도했지만 아직 확정된 사항이 없어 답변이 불가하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오랜 기간 많은 사랑을 받아온 천안역, 그리고 안전한 역사를 위해 반드시 필요한 스크린도어. 이용객들의 안전이 위협받지 않도록 지자체와 관계부처의 발빠른 행정이 필요해 보입니다.
얼마 전 세종시 교육청이 정부의 교사 정원 감축 정책에 대한 반대 입장을 전하면서 질 높은 교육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자체적으로라도 실현 가능한 방안을 찾겠다고 밝혔는데요. 2주 만에 그 구체적인 대안이 제시됐습니다. 김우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세종교육청이 내놓은 핵심 대안은 단계적으로 학급당 학생 수를 줄여나가겠다는 겁니다. 이를 위한 시작으로 내년부터 세종시에 있는 52개 모든 초등학교에 1학년 학급당 학생 수를 20명으로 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국 광역시도 교육청 가운데 최초입니다.
세종교육에서 한 학급당 20명 학생이 실현 가능한 정책이고 또 효과가 매우 큰 정책이라는 점을 먼저 실행을 통해서 국민들께 보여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관건은 교실과 교사 수가 뒷받침될 수 있느냐는 겁니다. 현재 세종교육청의 초등학생 배치 기준은 동지역 25명, 읍지역 22명, 면지역 20명입니다. 동과 읍지역의 초등 1학년 학급당 학생 수를 20명 이하로 조정하려면 모두 53학급이 추가로 필요하고 그만큼 담임교사가 있어야 합니다. 이에 대해 교육청은 학교마다 쓰지 않는 교실을 활용해 학급을 최대한 확보하고 교과 전담교사를 학급 담임으로 전환하는 방법으로 교사를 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일부 과대학교의 경우 아직까지 뾰족한 대안을 찾지 못한 상태입니다.
두 개 학교에 1학년을 할 때에 4개 학급 정도가 지금 현재로서는 유휴교실이나 이걸 활용하기가 좀 어려운 형편입니다. 그 학급은 어떻게 해야 할지를 지금 학교와 좀 긴밀하게 더 좋은 방안을 찾기 위해서 애쓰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교육청은 내년 초등 1학년을 시작으로 학급당 학생 수 20명 시대 첫발을 떼고 2023년엔 2학년까지 확대 운영한다는 방침입니다. 하지만 일부에선 정부의 교사 충원 계획 없인 이러한 교육청 차원의 학급당 학생 수 줄이기 정책은 아랫돌 빼서 윗돌 개는 식의 미봉책에 불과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이상으로 BTV 위클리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